9월 11일 오늘 기일인 박성호 노동열사를 추모하며 열사의 생애를 되돌아보겠습니다. 오늘로서 31주기를 맞습니다. 열사 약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열사는 강원도 태백 고향에서 탄광 노동자로 일하며 광산 노동운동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1989년 안산 반월공단 내의 판넬과 건축용 승강기를 만드는 금강공업에 입사합니다. 1990년 8월 10일 열사를 중심으로 민주노조가 결성되고 열사는 노조 부위원장으로 선출됩니다. 노조는 신고필증이 교부되자마자 회사 임금교섭과 단체교섭을 요구합니다. 사측은 교섭이 끝난 8월 29일 오후 6시 반경 본사와 안산공장 관리직 영업직 직원 200여 명을 동원하여 화물 트럭에 자재를 실어 공장을 빠져나갑니다. 이 소식을 들은 노조 집행부와 조합원들은 회사 정문 앞에서 가족들과 함께 항의 농성을 시작합니다. 다음 날인 8월 30일 오전 6시경 회사 측은 경영부실을 이유로 무기한 휴업 권고를 냅니다. 경찰이 농성 참가 조합원들을 포위하자 열사는 신나를 온몸에 붓고 더 가까이 오면 죽겠다고 외칩니다. 그러나 경찰은 무책임하게 열사에게 다가와 무리한 해산작전을 펴며 신날 주변 조합원들에게 헛뿌립니다. 경찰 책임자가 라이터를 쥐고 있던 열사의 오른손을 비틀며 실랑이가 벌어집니다. 그 순간 불길이 일어나 순식간에 번졌고 함께 있던 원태조 동지에게도 불길이 번집니다. 경찰은 불길을 끄려는 동료 조합원들을 무차별 구타 연행합니다. 사측은 원자재를 회사 밖으로 빼나갑니다. 경찰과 회사는 반인륜적 행태를 보였고 화상 입은 농성조합원들의 구조는 뒷전이었습니다. 화상으로 한강 성심병원으로 옮겨진 열사는 사투를 벌이다 9월 11일 운명합니다. 박성호 노동열사를 추모하며 영면을 빕니다.